오 번 부등식 성질 바르게 이용한 것. 부등식 성질이 뭐지? 덧셈이나 뺄셈을 할 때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그리고 양수를 곱하거나 양수를 나눌 때도 부등호 안 바뀌어. 그런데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기역 보자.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면 요렇게 식을 만들어줬다는 얘기는 주어져 있는 식에다가 먼저 항상 곱셈을 먼저 하는 게 좋아. 이에이, 이비가 됐으니까 양변에 이를 곱했지. 그러면 이에이, B, 이에이, 이비는 부등호 안 바뀌어. 그 다음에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똑같이 해줬지. 양변에 더하기 삼 해주면 어때? 부등호 안 바뀌지. 그래서 기역은 맞아. 니은 A가 B보다 작을 때, 자, 여기도 A랑 B를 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어떻게 해준 거야? 양변에 마이너스 곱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 다음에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양변에 삼을 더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따라서 니은도 맞다. 디귿 이에이 더하기 일이 이비 더하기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여기서는 주어진 식을 다시 에이비 요런 모양으로 바꾸고 싶어. 이럴 때는 덧셈 뺄셈 먼저 해줘. 자, 양변에 일을 뺀다. 그럼 이에이, 이비만 남지? 빼기 일은 부등호 안 바뀌어. 뺄셈은 부등호 안 바뀌어. 그 다음에 A랑 B를 구하고 싶으면 양변을 나누기 일을 해준 거지. 나누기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뀌어. 그래서 A가 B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돼. 디귿은 틀렸다. 육 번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의 합을 구하는 것. 우선 일 차 부등식 풀어보자. x들은 다 좌변으로 이항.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이항에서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우변으로 이항. 그러면 이십이 더하기 삼, 부등호 안 바뀌지? 십일 엑스는 삼십, 아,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십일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십일분의 이십오는 소수로 나타내면 약 얼마? 약 이 점 얼마 얼마겠지? 그러면 수직선으로 한번 그려볼게. x축이 있고 여기가 이 점 얼마 얼마. 그러면 이 값을 포함하면서 더 작으니까 이렇게 왼쪽. 그럼 이쪽 영역을 말을 하는 거겠지? 이 영역에 속하는 자연수들 뭐가 있어? 이하고 일이 있지. 자연수 일 더하기 이는 삼. 칠 번 문제도 같이 보자. 일 차 부등식 푸세요. 일 번 계수가 소수인 경우에 십, 백, 천, 십의 거듭제곱 곱한다. 일 번은 얼마 곱할까? 여기 소수점 아래 두 자리 보이지? 양변에 백을 곱하자. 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 그러면 이십오 엑스 영 점 삼에 백을 곱하면 삼십. 백을 곱했으니 부등호 안 바뀌어. 영 점 일에 백 곱하면 십 엑스 더하기 십오. x들은 다 좌변으로 이항. 이십오 엑스 빼기 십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 항 십오 더하기 삼십. 요렇게.
그러면 십오 엑스는 사십오보다 크다. 양변을 십오로 나눠. 십오로 나누면 삼, 부등호 안 바뀌어. 그래서 일 번의 답은 x는 삼보다 크다야. 자, 이제 이 번 풀어보자. 이 번은 계수가 분수지? 양변에 얼마 곱할까? 양변에 사를 곱하자. 곱하기 할 때는 반드시 괄호해서 곱해줘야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하나하나 곱해지지? 여기도 사를 곱해야 돼. 자, 그럼 사 곱하기 이분의 x는 이 엑스. 사 곱하기 사분의 x 빼기 일은 x 빼기 일인데 요 앞에 마이너스 보이지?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괄호 해줘야 된다. 우변은 사 엑스. 부등호는 아직 안 바뀌어. 자, 괄호 풀어주자. 이 엑스 빼기 x 더하기 일. 사 엑스보다 크다. 그럼 x 더하기 일은 사 엑스보다 크다. 그럼 x 빼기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양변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분의 일보다 작다. 요게 이 번 답. 그 다음 팔 번 일 차 부등식의 해가 x가 오보다 작다. 이걸 일단 풀어야 되겠지? 그럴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우선 요거 풀어보자. 여기 분배 법칙으로 다 전개를 하자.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육 빼기 오는 이 엑스 더하기 a보다 작다. 그러면 이 엑스 이항해서 육 엑스 빼기 이 엑스, 여기는 a, 마이너스 십일이 넘어가면 플러스 십일, 사 엑스는 a 더하기 십일보다 작다. 그럼 x는 사분의 a 더하기 십일보다 작다지? 그러면 요 부분이 뭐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된다. 그래서 사분의 a 더하기 십일이 오가 돼야 된다. 이거 어떻게 계산해? A 더하기 십일은 이렇게 곱해가지고 이십. 여기 일분의 오라고 생각해서 x자로 곱해. 이렇게. 그럼 a는 이십 빼기 십일이니까 구. 답은 구. 구 번 문제. 유나랑 도연이가 사탕을 각각 서른다섯 개, 여섯 개. 그러니까 유나는 서른다섯 개, 도연이는 사탕 여섯 개. 유나가 도연이에게 사탕을 몇 개 주어도 도연이가 가진 것의 두 배보다 많다. 우선 유나가 사탕을 몇 개 주어도 도연이가 가진 것의 두 배보다 많을 때 유나는 도연이에게 사탕을 최대 몇 개까지 줄 수 있을까? 우선 최대 몇 개? 일단 엑스개라고 해보자. 엑스개. 그럼 현재 유나랑 도연이가 처음에 유나 서른다섯 개, 도연이 여섯 개가 있지? 유나가 도연이한테 어, 엑스개를 줬다고 해보자. 그럼 도연이는 개수가 엑스 더하기 여섯 개지. 유나는 엑스개를 줬으니 삼십오 빼기 엑스개가 되겠지? 그래도 유나는 도연이가 가진 것의 두 배보다 많다. 도연이가 가진 것의 두 배보다 많다. 그럼 여기를 식을 어떻게 쓸까? 도연이가 가진 것의 두 배 곱하기 이.
두 배보다 많다. 많으니까 부등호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계산하면 되겠다. 삼십오 빼기 x는 분배 법칙해서 이 엑스 더하기 십이보다 크다. 그럼 이 엑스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삼 엑스 되겠지? 삼십오 이항해서 십이 빼기 삼십오, 부등호는 그대로. 십이에서 삼십오 빼면 얼마지? 마이너스 이십삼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삼보다 크다. 그럼 x는 삼분의 이십삼보다 작다. 요거 얼마? 칠 점 얼마 얼마지? 최대 몇 개까지 줄 수 있겠어? 일곱 개. 수직선으로 그려보면 여기가 x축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여기가 삼분의 이십삼이고 이거 포함하지 않으면서 작은 쪽이니까 이쪽에 해당하는 것들 그 중에 최대. 그러면 여기가 칠 점 얼마 얼마니까 여기 칠, 일곱 개가 되겠지? 답은 일곱 개. 십 번 문제 일 차 부등식 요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해가 없을 때 수 A 값의 범위. 우선은 요 일 차 부등식을 정리해서 해를 한번 구해보자. 십 엑스 이항 이십일 엑스도 우변으로 이항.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십 엑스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일보다 크다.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마이너스 이 에이 빼기 이십일보다 크다. 양변 마이너스 십육으로 나누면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이지? 작다. 이렇게 바뀌지. 요걸 만족하는 범위에서 자연수가 없다는 거야. 수직선으로 한번 무슨 뜻인지 나타내 볼게. 자, x가 이게 x축이야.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보다 작다. 이런 숫자가 있고 포함하지 않지? 포함하지 않으면서 작으니까 왼쪽. 여기를 지금 요 영역이 해야 해. 그런데 자연수가 이 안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수는 요렇게 이 영역에 포함하지 않는 곳에 이렇게 자연수가 있는 거야. 요런 식이 자연수가 해가 없는 거지. 그럼 만약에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이 똑같이 하나 그려봤는데 만약에 십육분의 이십일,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이 요렇게 온다면 어때? 일 위에 이렇게 올라온다면 그러니까 요 자리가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이면 요 영역인데 이 영역 안에 자연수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십육분의 이 에이 더하기 이십일은 일이어도 괜찮다는 얘기야. 그럼 요 경우는 어떨까? 한번 그려볼게.
자, 십육분의 이에이 더하기 이십일이 예를 들어 일보다 좀 더 커. 요렇게 요 자리가 십육분의 이에이 더하기 이십일이래. 그럴 때 요 영역이 되겠지? 이 영역에 지금 일이라는 자연수가 속하지? 들어오지? 그럼 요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야. 즉 얘는 일보다 크면 안 된다는 거지. 일보다 크면 안 된다. 일보다 크면 안 된다. 왜냐면 일보다 크면 그 범위 안에 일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경우 요거는 일보다는 일단 작아야 되고 요거는 일이 돼도 괜찮고, 그래서 십육분의 이에이 더하기 이십일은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된다. 요렇게 관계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 요렇게. 그러면 이거 풀어보면 되지? 양변에 십육 곱하자. 이에이 더하기 이십일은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 다음에 이에이는 그러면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지? 양변 이로 나누자. 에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답이 나오겠다. 그래서 답은 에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제 십일 번 문제도 같이 한번 해보자. 사진 여덟 장을 인화하는 가격이 만 원이래. 여덟 장은 만 원. 여덟 장을 초과해서 인화하면 한 장당 사백 원씩 추가된대. 사진을 인화하는 가격이 한 장당 육백오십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사진을 몇 장 이상 인화해야 할까? 우선은 몇 장, X장 이상 인화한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전체를 이렇게 띠처럼 그림으로 나타내서 전체가 X장이야. 자, 여기서 여덟 장은 만 원이야. 그러면 요 정도 여기 여덟 장이라고 할게. 여기는 금액이 만 원이면 된대. 그런데 여덟 장을 초과하면, 즉 전체 X장 중에서 여덟 장 제외한 X 빼기 여덟 장 있지? X 빼기 여덟 장은 한 장당 사백 원이야. 그러면 사백 원 곱하기 X 빼기 팔이라고 할 수 있지? 요거는 가격이지. 만 원 그리고 사백 곱하기 X 빼기 팔 원. 이제 사진을 인화하는 가격이 한 장당 육백오십 원 이하래. 한 장당 육백오십 원 이하면 두 장이면 육백오십 곱하기 이, 세 장이면 육백오십 곱하기 삼. 우리는 X장이니까 한 장당 육백오십 원이라는 거는 X 곱하기 육백오십 원, 즉 육백오십 엑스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왜? 우리는 X장을 인하하니까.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 금액은 만 원 더하기 사백 곱하기 X 빼기 팔 원은 육백오십 엑스 원 이하. 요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지? 계산만 해보자. 만 원 더하기 사백 엑스 빼기 삼천이백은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육백오십 엑스. 육백오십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할까? 일단 만 원 빼기 삼천이백 원 하면 얼마?
영, 영, 팔, 육천팔백 원이지? 자, 그럼 좌변은 사백 엑스 빼기 육백오십 엑스 작거나 같다. 지금 요거 계산한 게 육천팔백 원이잖아. 육천팔백 원 이항해서 마이너스 육천팔백. 육백오십에서 사백을 빼면 마이너스 백오십이지? 오른쪽에 쓸게. 그러면 아, 이백오십이지? 육백오십 빼기 사백은 그럼 마이너스 이백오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천팔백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이백오십분의 육천팔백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영 지워주고 오로 나누지. 오, 오, 이십오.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오, 육에 삼십. 그럼 x는 오분의 백삼십육보다 크거나 같지? 이때 오분의 백삼십육을 어, 소수로 한번 구해보면 이게 얼마지? 오, 이, 십, 삼십육, 오, 칠, 삼십오, 십, 이십칠 점 이네. 그럼 x가 이십칠 점 이 이상이니까 몇 장? 스물여덟 장. 그래서 스물여덟 장 이상 인하를 해야 한다 라고 알 수 있어.